자, 지금 막 일어난 빠다입니다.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저의 두 번째 채널 빠다 플러스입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안 해주신 분들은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도 어김없이 시간이 없습니다. 하지만 오늘은 이기고 있네요. <laughs> 그래서 편안하게 공격을 가면 될 것 같은데 육 번, 팔 번이 남아 있습니다. 한번 보죠. 독마법 타워와 분노마법 타워가 있고, 그리고 팔 번이었죠. 자, 팔 번 한번 보면은 투명마법 타워가 두 개 있습니다. 제가 아까 화장실 가는 김에 배치를 미리 봤는데 이거를 복귀 두 개로 하면은 재밌을 것 같아가지고 어차피 이겼으니까 복귀 두 개 챙겼고 드래곤 조합 나머지는 뭐 똑같습니다. 이렇게 공격을 한번 가볼 거예요. 그러니까 일단 이렇게 이제 공격을 들어가가지고 어떻게 할 거냐면은 투명마법 타워 발동되면 이게 다 갈아지면서 로챔이 이동을 한단 말이죠. 그러면 안 되기 때문에 로챔이 일단 들어갑니다. 일단 들어가서 때리기 시작하면 투명 마법 타워 발동이 될 거예요. 그러면은 여기서 이제 복귀 마법을 딱 발동되고 투명 풀리기 전에 딱 복귀시켜주면 스피릿 폭스 투명이 안 걸린단 말이죠. 자, 요 상황에서 바로 이제 끄집어내가지고 바로 야, 투명 걸어줘야지. 야, 아니 투명을 안 걸어주면 어떡해. 이상하네. 자, 얼굴을 일단 유인하고요. 왜 투명이 안 걸리지? 시간이 안 지나서 그런가? 아, 지 늦었다. 어, 음, 큰일 났네. <laughs> 아, 로켓장 빠졌어, 이씨. 아, 장인의 집까지 잡아. 아, 로켓장 다 써버렸는데? 이거 어떡하지? 자, 일단 유인해서 잡고요. 아이, 참. 뭐, 별수 없지, 뭐. 어떡하겠노. 자, 그러면은 이제 드래곤을 이렇게 넣어주고, 뭐든 들어갑니다. 바바킹하고 아처퀸 넣어주고요. 자, 아처 미리 넣어주고, 그 다음에 이제 비행선을 넣어가지고 바바킹 지진스볼 써서 여기서 이제 무적을 써줍니다. 그리고 홀 쪽에 분노 깔고 투명마법 타워와 모놀리스를, 아! 토네이도 트랩 나온다고? 이러면 투명이 되잖아. 어? 자, 그래도 일단 홀방으로 갔고, 로챔을 이쪽으로 끄집어내가지고 투명이 있기 때문에 모놀리스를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모놀리스 쪽으로 안 가네. 자, 모놀리스 드래곤이 잡아줬어요. 로챔 투명 늦었고, 드래곤 투명.
그리고 퀸 스킬을 여기서 써가지고 얼음화살로 로챔 잡고 가면은 완파가 어, 안 되겠죠? 아무래도 안 되겠지? 되나 이거? 잠깐만, 다 지상이네. 아처퀸 살아있는데 바바킹이, 어 제발 살려줘. 드래곤아 워든아 살려줘. 아처퀸 죽으면 안돼. 어, 얼음화살. 그렇지, 얼음화살이네. 근데 이거 시간이 될란가 모르겠네. 저장고까지 가야 되는데. 예티 바보 같은 놈아, 바구니에서 던져 빨리 꺼내가지고 저 위로. 자, 분노가 걸려있어서 좀 세긴 한데 저 끝까지 가기에는 아, 이 좀 멀지 않나 이거? 이 예티 쓸모없는 자식. 야, 달려 씨, 달려 씨. 좀 다른 거 때려. 또 왜 자꾸, 왜 자꾸 같은 거 때려. 어, 다구리는 좋지 않아. 좀 다른 거 때려. 아이, 진짜 구십구야 이거? 아, 이런 씨. 자, 어차피 완파 못해도 되니까 뭐 괜찮습니다. 구십구 퍼센트 복귀 두 개로 이 스피릿폭스 제가 투명이 바로 되는 줄 알고 착각했는데 다음부터는 이렇게 안 하고, 어, 다음부터는 제대로 하면은 괜찮은 전략이 될 것도 같습니다. 저렇게 투명 마법 타워 있는 배치에는 뭐 반박시 여러분들의 말이 다 맞고요. <laughs> 자, 이제 부계정으로 넘어갑시다. 이제 시간이 얼마 없기 때문에 예, 부계정 배치를 십삼 분밖에 안 남았단 말이죠. 뭐 이별만 하면 되긴 한데, 자, 여기서 보자. 일단 모놀리스 라인에 광역 데미지 방타가 홀밖에 없기 때문에 해골 마법 하나 어그로 끌어주면 아주 좋을 것 같고, 그냥 이 방출기가 다 이제 홀 쪽으로 불고 있단 말이죠. 그냥 아홉 시에 다 쳐박아 버리면 될 것 같은데, 양옆 사이드 정리하고. 어, 그러면은 해골 마법을 싱글 임페가 또 세 개입니다. 해골 마법을 이번에는 좀 많이 챙겨가지고, 예, 예, 두 개를 챙기고 이렇게 가져가서 예티, 아 잠깐만 잠깐만 예티가 아니잖아. 이게 지금 비행선으로 가기에는 좀 아깝거든요. 그래서 시즈 훈련소로 가는 게 나을 수도 있어. 이번에는 시즈 훈련소로 슈퍼 미니언을 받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바꿔가야지. 비행선 있네. 아, 근데 시즈 훈련소 받아갈 수 있잖아. 자, 해골 마법 두 개에다가, 아, 그냥 아싸리 해골 마법, 아예 아이스 한번 얼려줄 정도의 그건 있어야 될 것 같아. 자, 슈퍼 미니언 받아가고요. 그 다음에 벌룬하고 요렇게. 아니다 아니다. 뭐 지상도 나와도 상관은 없지. 발키리 어디 갔어? 발키리. 발키리 안 들어가죠? 이런, 발키리 왜 이렇게 뚱뚱해? 자, 그러면은 슈퍼 바바리안 나와. 요렇게. 아, 어, 맞아 맞아 맞아. 이렇게 가져가면 될 것 같아요. 워든, 로챔, 아처퀸, 바바킹 다 돼 있고. 좋았어, 가자. 육 번.
공격을 바로 어, 들어가겠습니다. 그럼 로챔으로 한쪽 날개를 꺾어줘야 될 것 같아요. 이쪽 미니언 프린스 있는 곳으로 꺾어 들어가는 게 좋을라나? 아니면 바바킹 곳으로 꺾어 들어가는 게 좋을라나? 음, 이쪽으로 들어갔을 때 보자. 들어갔을 때 밑으로 위로? 음, 나중에를 생각하면은 아처퀸이 아무것도 없는데 어그로 끌면 별로니까 이쪽으로 위로 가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위로 여기다 넣어가지고 내전탑 나올 줄 알았다. 자, 투명으로 가려주고. 자, 가자 가자. 자, 스피릿폭스 투명. 그렇지, 잘했어. 자, 근데 왜 너 위로 가니? 아, 뭐 위로 가는 게 더 좋을 수 있어. 어, 오히려 좋을 수 있어. 자, 또 투명 걸어줘야지. 그렇지, 잘했어. 바바킹 절로 가. 더워. 아, 춥지. 아! 어. 자, 됐고. 자, 스피릿폭스 투명 한 번 더. 그렇지, 잘했어. 그리고 여기서 또 투명으로 가려주고 바깥쪽으로 돌게끔 설계가 되어 있는데 뭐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자, 스피릿폭스 투명 한 번 더. 그렇지. 아이고 이쁘다. 아이고 이쁘다. 자, 이제 리코셰를 가려버리고 통과해서 오라 데미지로 정리하고요. 대공포 쪽으로 갑니다. 자, 투명. 그렇지. 아, 이번에 합이 너무 잘 맞는데. 자, 이번에도 요렇게 가려가지고 사이드 쪽으로 빠져도 뭐 크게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거 계속 정리할 것 같은데, 그럼 이쯤에서 이제 복귀를 시키고 이제 드래곤을 다 때려 넣도록 하겠습니다. 드래곤을 보자. 해골 마법 여기 하나 써주고, 드래곤 다 넣고 렐름이 위에 워든. 나 시즈 훈련소 받아온다고 했는데 비행선이네. 그대로네. 뭐지 이거? 어쩔 수 없다. 자, 여기서 이제 무적 무적 타이밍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자, 바바킹 지진 써가지고 로챔은 음, 여기다가 꺼내서 로켓창 던지고 비행선은 이쪽으로 던져가지고 싱글임페 정리하러 갑시다. 그리고 드래곤 투명으로 한번 가려주고 핀 스킬 써버리고 아처 넣어주고 로챔 투명으로 어 뭐지? 음. <laughs> 어, 싱글임페 해골 마법 아이스 한번 얼리고 그리고 벌룬 넣고. 뭐야 이거 너무 쉬운데? 너무 잘했네. 이게 바깥쪽으로 돌아도 의미가 없네. 자, 아주 재밌는 노래 한번 해볼까요? 영웅회관 가려가지고 잠깐 쉬게끔 해주고, 수고했으니까 수고했어 오늘도. <laughs> 자, 이렇게 완파. 오늘도 십 은 완파했기 때문에 뭐 만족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은 시간이 얼마 없었지만 저의 공격밖에 남지 않았지만 아주 손쉽게 예, 널널하게 승리를 했고요.
또 다음에 또 제가, 아, 이거 왜 티 왜 나와 있는, 다음에 또 제가 뭐 할 거 있으면은, 뭐 할 거는 많죠. 다음 라운드도 있고. 어쨌든 다음에 또 오겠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크리에이터 코드 에프에이디에이 빠다를 슈퍼셀 스토어나 인게임 상점 오른쪽 상단에 한 번씩 입력해 주시면 제가 영상을 만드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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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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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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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 Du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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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un.